자, 원주 혁신도시를 사랑하는 학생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크리에이터 미미미누입니다. 제가 말이죠, 오늘 원주 혁신도시에 위치한 공공기관 중 국립공원공단의 1일 인턴 사원으로 취직하게 되었습니다. 야, 한국 국립공원 홍보, 와, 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우리 제가 말이죠, 오늘 국립공원공단 1일 인턴 사원으로 왔는데 오늘의 사수님이시죠?
네, 맞습니다. 저는 인사부에서 채용을 담당하는 임상희라고 합니다.
아, 그 전에 국립공원공단에서 어떤 일을 하는지 요게 좀 궁금할 것 같아요.
네, 우리나라에 있는 국립공원의 자연자원을 보전하고 탐방객들이 방문할 때 탐방 프로그램 운영, 그리고 재난 상황이 발생했을 때 재난 상황 관리, 그다음 지역사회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공원 주변의 지역사회 상생협력을 주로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국립공원 일단 관리가 주 업무다, 그죠?
네,
오, 국립공원이 국내 한 몇 개 정도 될까요?
23개 정도 있는, 놀라셨죠, 많이?
아, 23개나 돼요? 아, 예. 아, 더 놀랄, 와, 더 놀랄까. 전국에 23개라는 것은 이제 일반 상식이 돼야 된다. 아, 좋습니다. 예, 그나저나 이 곰은 뭐죠? 이 곰이 있네. 진짜. 이 사람도 있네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야, 이게 반달가슴 곰이라고 적혀 있는데 이게 실제로 현장에서 만나면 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거?
우리나라 어디서 볼 수 있다고 생각하세요?
아, 지리산? 지리산 산에서 볼 수 있을까요?
반달가슴 같은 경우에는 워낙 사람을 회피하는 성향이 강해서 탐방로에 잘 출현하지가 않습니다.
어우. 어우.
곰을 만나셨을 때는 대신에 이제 먼저 곰을 자극하지 않는 게 가장 중요하거든요. 멧돼지나 곰이나 이런 대형 동물들을 만났을 때는 시선을 먼저 마주하고, 시선을 마주한 채로 자극하지 않도록 조용히 이렇게 뒷걸음질 치면서 자리를 이탈하시면 됩니다.
네. 아. 빨리만 이렇게 하면은 달려오는 거죠.
빨리 움직이거나 제가 만약에 이렇게 등을 보이면 동물 입장에서는 오히려 공격의 대상이 되거든요.
네. 네. 아, 사실 뭐 인생에서 있을까 말까 한 순간이지만 궁금해서 여쭤봤고, 멸종위기 종들을 관리하는 또 역할을 사내에서, 아, 생태보건부.
네, 저는 이 생태보건부에서, 네, 본사의 생태보건부에서 멸종위기 종복원 사업을 담당하고,
야, 종복원 사업. 오늘 이 기관에서는 정말 특이한 좀 업무 체험을 해볼 것 같은데 어디로 좀 가면 될까요?
이쪽으로 한번 가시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가시죠, 가시죠. 오, 야, 이게 뭐야? 와, 뭐 게임하는 것 같다. 배틀그라운드다. 와, 뭐야 이거. 야, 이거 뭡니까?
네, 간단하게 체험하시기 전에 체험에 사용할 장비들 설명 한번 드리려고 합니다.
아, 장비예요?
네, 멸종위기종 복원 사업을 하면서 동물들 위치 추적하는 장비거든요.
오, 야, 이게요?
처음 보시죠?
네.
이거는 이제 안테나라고, 야기 안테나라고 보통 하고요.
예, 예, 안테나.
그래서 발신기를 부착을 해요.
예.
이 발신기에서 나오는 주파수를 이 안테나를 통해서 네, 잡아낼 수가 있는 겁니다.
감지라는 거예요? 와.
이거는 이제 보통 반달가슴 같은데 귀에 부착하는 발신기가 되겠고요.
와.
아니면은 이제 이런 목걸이 형태의 발신기도 있습니다. 이제 이거는 이제 GPS 장치로 해서 들어오는 거고요.
<gasps> 걸어두는 거예요?
위치 확인도 할 수 있고, 그러면서 이제 연구 자료도 데이터도 수집을 하고 그러려고 이제 이런 두 가지 위치 추적을 할 수 있는 장비를 사용을 하고 있고요.
그렇죠, 그렇죠. 예.
특정 주파수를 잡아내는데 이렇게 이 상태에서 아무 소리도 안 나죠. 지금 제가 이건 발신 주파수 설정을 미리 해놨어요.
네.
그래서 이 자석을 떼게 되면 무슨 소리가 나죠.
뭐야. 네네네.
소리를 갖고 곰이 여기에, 동물들이 여기에 있다 없다를 알 수가 있고요.
아, 위치를 추적하는 거예요?
이거는 말 그대로 있냐 없냐를 파악하는 거고, 이제 이렇게 안테나를 쓰게 되면 방향을 알려주는 겁니다.
네. 네네. 네. 와.
보통 자연에 있을 때는 산 멀리서 이제 위치 확인을 하거든요.
예.
산 어느 골짜기에 있다 없다, 이게 방향을 알 수 있는, 네, 그래서 그런 장비로 사용을 합니다.
찾아갈 수 있는. 아. 좋습니다.
정확한 방향을 알게 되면은 보통 이런 나침판이 있어요.
네.
이걸 한번 봐보실래요?
나침반. 네. 300하고 120?
310도 방향각 정보들까지 다 합쳐가지고 이제 야생동물의 위치를 파악할 수가 있습니다.
야, 네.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무인 센서 카메라라고 동물들이 앞에 지나다니면 센서 카메라에 감지가 돼서 동물들이 녹화가 돼요.
네. 그럼 이렇게 거의 지금 탐험을 나가도 되겠는데 오늘 업무 체험 도대체 뭐라는 겁니까?
방금 들으신 장비들을 활용해서 여기 홍보관 안에 동물 한 마리가 숨어 있어요.
네. 그래요?
네, 그래서 그 동물을 한번 찾아보는.
<laughs> 놀라. 업무 체험을 동물 찾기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네.
소리의 세기가 커진 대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여기 이제 갈림길이 아직 없기 때문에 조금 가볼게요. 오, 저거, 야, 색이 딱 떴네. 와, 이거네. 동물이 아니라 인형이네.
저희 멸종위기종이 여우입니다.
<gasps> 이 이름 뭡니까, 이 캐릭터는?
네, 맞습니다. 이 캐릭터 이름은 미우입니다.
미유. 저랑 또 비슷하네. 미누, 미유.
<laughs>
좋습니다. 우리 친구. 미유 나중에 하나 좀 선물 주시고요.
네.
네, 국립공원공단에 오고자 하는 또 학생들 많거든요.
네.
그 학생들 위한 또 질문 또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네.
네. 아, 네, 이렇게 업무 체험까지 간이로 해보고 너무 재밌었습니다. 국립공원공단에 오고자 하는 학생들을 위한 꿀팁이 좀 필요합니다. 아, 채용 꿀팁이 좀 있을까요?
평소에 인근에 있는 국립공원을 방문해 보거나 공단 이슈에 대해서 미리 사전에 정보를 많이 취득하시면은 뭐 필기나 면접 문접에 대해서 답변을 하실 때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 네. 네. 아, 필기 문제 풀이에 있어서도 국립공원공단을 체험하면 잘 맞출 수 있는 그런 문항들이 있습니까?
문제 문항이 글이 아마 국립공원 관련된 설명이 나오기 때문에 조금 더 이해하기에는 편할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이 공공기관 입사 핵심은 그 공공기관의 성격을 제대로 파악하고 그거에 관련한 준비를 잘 하는 것.
이게 정말 필수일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물론 NCS 시험도 공통이잖아요.
네.
그 시험에 대한 좀 꿀팁이 있을까요?
저희 기관에서 NCS는 뭐 문제 해결, 뭐 조직 이해, 뭐 이런 기본적인 다른 공공기관에서 치는 것만큼 치고 거기다가 플러스 이제 직종별 전공 시험도 같이 칩니다.
네. 그렇죠.
그래서 너무 필기 준비하실 때 NCS만 치우쳐서 공부하시기보다는 각각의 전공에 맞춰서 병행해서 준비하시는 게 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사수님 전공은?
저는 조경학.
조경학 쪽으로 이제 도전을 하신 거죠. 전공 문제도. 야, 좋습니다. 각자 이렇게 전공을 살리는 모습까지 우리 국립공원공단 입사를 희망하신 분들은 영상도 잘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일일 인턴 사원으로서 국립공원공단에서 체험을 해보았습니다. 짧지만 소중한 시간 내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 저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미미미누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네.